첫 출정!
우와, 저 큰 나무는 뭐냐 말이지.
저건 왕국에서 제일 큰 나무 위그드라실이라고 합니다. 리플라워 타운의 상징이죠. 저 나무가 꽃을 피울 때면 마을 곳곳에 꽃들도 활짝 피어나서 꽃들의 노래에 맞춰 나비들이 춤추는 곳. 이곳이 바로 리플라워 타운입니다.
멋진 마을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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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건요? 맛있는 것도 많겠죠? <laughs>
글쎄요, 그건...
그것보단 몬카트가 더 중요하지. 대회에서 등급을 높여야 세나 공주님을 지키는 기사가 될 수 있다고.
진, 공주라는 칭호는 안 하는 게 좋겠어요. 추격대가 알아챌 수 있으니까.
아, 그러네.
알겠습니다. 아니, 알겠어, 세나.
네.
어, 조코경,
어?
에?
대회는 언제 열려요?
<laughs> 꽃들이 피어나는 요즘이 바로 대회가 열리는 시기입니다. 초보자들도 많이 참가하니까 등급 올리기에도 딱 좋고요.
몬카트. 그것은 몬스터가 RACING 카트를 타고 경쟁하는 모터스포츠다. 비트로이드로 변신하여 승리를 거머쥐어라. 가라, 드라카!
어?
여기가 리플라워 타운이구나.
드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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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꽃이 많이 피긴 했는데.
노래를 안 하는군요.
음, 딱 알았어.
어?
에이?
이 녀석들은 노래를 맛깔나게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맛나 보이는 녀석들인 거야.
에이? 아이.
설마?
잘 먹겠습니다.
아니에요! 먹지 마세요!
마, 마, 말을 했어.
어, 노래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는 거네요.
어?
드라, 드라, 드라!
음, 어? 어?
몬카트 대회 포스터야!
저길 봐, my honey. 또 잼스톤을 노리는 초보들이 왔다고.
좀 놀려줄까?
응.
오늘 오후부터 예선전이라는군요.
좋았어!
어?
빨리 참가하자!
음, 신청은 몬카트 상점에서 하래.
좋아! 가자고!
접수 끝나고 나면 바로 밥 먹기다.
어? 몬카트 상점은 이쪽이야! 이쪽! 알려주는 거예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 아, 꽤 멀리 있는데.
먼저 밥부터 먹자 말이지.
하하하! 아직도 모르나 봐, 저 바보들. 같은 길을 계속 돌고 있는데.
허, 재미없어졌어.
어, 어,
가자, 픽시.
어, 어, 어. 음. 불쌍한 초보들, 일찌감치 집에 돌려보내주마. 가지가 마요, 허니.
<laughs> 더, 더 이상은
어? 어, 잠깐만. 뭐야? 기차역으로 다시 돌아왔잖아.
잘 가.
어? 어? 분명히 꽃들이 알려준 대로 갔는데. 어?
뭐라는 거야?
거짓말을 그만둬라는데요?
거짓말?
네, 맞아요.
어?
이 마을의 꽃들은 이제 거짓말만 하게 됐어요.
네?
예전엔 이러지 않았는데.
어,
너는...
베스라고 해요. 여긴 내 고향이니까 괜찮다면 내가 안내할게요.
꼭 좀 부탁드리고 싶네요.
거짓말은 빼고 부탁해.
그럼 일단 맛있는 식당으로 가자!
몬카트 상점!
안녕하세요.
베스, 돌아왔구나.
대회 기간 동안만요.
아버지 건강은 어떠시니?
좋아지셨어요. 일은 아직 힘드시지만요.
아, 다행이구나.
아참, 이분들이 처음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하겠대요. 참가 등록 좀 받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어, 너희도 잼스톤을 갖고 싶어서 왔구나.
네? 잼스톤이요?
줄리아?
이 마을에서 그걸 얻을 수 있나?
하지만 이 책엔 그런 내용은 하나도 없었는데요.
이 마을 대회 우승자에겐 위그드라실에 핀 황금꽃의 열매가 주어져요. 그건 신들만이 먹을 수 있었다는 황금의 열매예요. 사실은 그 안에 잼스톤이 숨겨져 있답니다.
뭐? 열매 안에 잼스톤이?
네.
잼스톤은 여러 장소에서 여러 형태로 존재한다고 들었습니다만 설마 이런 곳에도 있을 거라고는.
음, 우승하면 잼스톤이란 말이지. 점점 욕심이 나는데. 참가 등록해주세요. 이름은 진 헤이스트, 몬스터는 드라카.
출발!
아, 이거 고장인데?
으아!
완전히 고장나서 아무래도 수리는 어렵겠는데? 새 걸로 다시 만들어야겠다.
어, 그럼 여기서 다시 만들면...
안 됐지만 그건 처음 만들었던 상점에서만 가능하단다.
그, 그럴 수가!
다시 라토나 마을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겠군요.
아, 몰라!
출발! 출발! 으이구, 궁상맞게 뭐 하는 거야?
어?
생각 없이 여자애만 쫓아다녀서 이런 꼴이 되는 거라고.
노라!
어, 들어, 들어라라. 자, 네 wristband. 아빠가 네 wristband 망가졌을지도 모른다고 새로 만들어주셨어.
과연 노르님이십니다.
역시 로라 너밖에 없다니까. 음.
떨어지지 못해!
됐다. 참가 접수 완료.
난 쿠비큐피. 여긴 모차.
음.
접수 완료. 어.
로라, 제시, 얘는 페네예요.
어, 뭐야? 너도 나가는 거야?
안 돼? 어, 나도 기사가 되고 싶다고. 베스 테일러, 몬스터는 퓨리예요. 퓨리?
베스, 기대하마. 엘리를 이길 수 있는 건 너뿐일 테니까.
엘리?
응?
그게 누구야?
<laughs> 이거 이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지? 올해도 우승은 우리가 찜했는데. 나비처럼 날아가 벌처럼 쏘는 엘리와 비비.
어, 벌은 그렇다 치고 나비는 어디 있는데?
어이? 어디 갔지? My honey, 이리 이리 나오라고. 허니, 어, 여기 있었네.
어, 엘리?
베스?
음.
넌 무슨 일로 돌아온 거야?
널 이기려고.
<laughs> 농담 좀 그만해. 엘리는 리플라워 타운의 여왕이라고. 네가 이길 리 없잖아.
그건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잖아!
그래!
뭐야, 니들은?
어라? 어디서 봤나 했더니만 바보같이 꽃들한테 속아서 헤매고 있던 그 애들 아니야?
그걸 어떻게?
엘리, 꽃들이 거짓말을 한 건 역시 네가 시킨 거지?
글쎄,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참가 신청도 했으니까 우린 가자, 비비.
오케이. My honey.
음, 잼스톤을 손에 넣기 위해선 저 두 사람을 꼭 쓰러뜨려야겠군요.